안녕하세요, 헤드셰프 인사드립니다. 올뉴카니발 이제 다 완성이 됐거든요. 이제 여기는 이제 무시동 히터 이제 나오는 이제 토출구고요. 이제 뒤에 이제 장을 짜서 이제 열어보시면은 280A 이제 배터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3000W 이제 인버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40A 주행 충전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2kg짜리 이제 무시동 히터 이렇게 장착을 하였습니다. 이제 뚜껑은 이렇게 닫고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 그 무시동 히터는 정비 1급 자격증 있는 전문가가 이제 다른 거고요. 그리고 이 인산철 배터리는 저희가 직접 제조를 해요. 이제 직접 제조도 하고 직접 이 시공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조한 분이 직접 이제 시공을 전기 이제 공사까지 다 해요. 그래서 어설프게 이제 하는 이제 그런 공사보다는 저희는 정확하게 이 전문가들에 의해서 정확하게 꼼꼼하게 처리를 합니다. 뭐 적산계 하나만 보더라도 그 월넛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따서 이렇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장착을 하였거든요. 이제 월넛은 제가 이제 CNC로 이제 제가 이제 홈 파고 다 하고 이제 여기는 이제 루터 이제 둥그렇게 치고 해가지고 이제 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고급스럽게 만들었고요. 여기에다가 평탄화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탄화는 가볍게 이제 평소에 이 뒤에 이렇게 트렁크에다가 이제 싣고 다니시면 되겠습니다. 사열은 이제 탈거를 하였고요. 이제 구조 변경 이제 완료한 상태에서 이제 공사를 하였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평탄화를 한번 펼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상판을 올려 보았습니다. 상판의 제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끝에서요. 이쪽 끝까지 이제 가로의 이제 길이는 1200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저기 끝에까지 세로의 길이는 2100으로 만들었어요. 원래 이제 기본으로 이제 저희가 제작하는 거는 이제 1200에 2000으로 만들거든요. 이거는 이제 손님의 요청으로 10cm를 더 늘렸어요. 이쪽 끝에서 이제 한 명이 주무시고요. 이제 가운데 이제 어린이 이제 잘 수 있고, 끝에 또 이제 성인 이제 한번 주무실 수 있고, 이렇게 성인이 이렇게 누워도 이제 길기 때문에 저쪽 끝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어린이가 이제 옆쪽으로 이제 자기의 이제 충분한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4인 가족이 이렇게 캠핑, 힐링을 할 수 있게끔 차박 키트를 만들었고요. 옆에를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굉장히 넓어요. 뭐 싱글 사이즈, 뭐 그 정도는 뭐 충분히 돼요. 충분히 되고, 그 여기 끝에서 뭐 저희 끝에까지 이제 문을 닫게 되면은 약 1650의 공간을 풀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저희가 뭐 인산철 배터리도요, 뭐 다 이제 그 제조를 이제 평탄화도 제조를 하고 이제 인산철 배터리도 뭐 중국산 아니에요. 이제 국내 제조 이제 우리가 직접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에는 1급 정비 자동차 이제 자격증 있는 분이 이렇게 시공을 해요. 이제 우리 그 무시동 히터 이제 타시는 분은 119 이제 그 구조대 있죠. 이제 119 뭐 구급차 구조대, 그런 차량을 이제 그 단독으로 이제 계약 맺어 가지고 다 설치하고 이제 관리를 하는 분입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전기 시설은 이제 안전이 중요해요. 그래서 시공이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른 데서 이제 사고가 나는 게 아니고요. 뭐 쪼임이라든지 뭐 약간의 어떤 볼트를 조일 때 너무 강하게 조여도 안 되고요. 너무 약하게 조이면은 뭐 당연히 뭐 좀 위험하겠죠. 그 텐션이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랜 경험을 가진 전문가가 조인을 하는 게 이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꺾이는 부분에서 일반적인 이제 그 시공자와 이제 전문가의 시공자가 하는 기술이 조금씩 틀려요. 그런 부분에서 아무튼 이제 전문가가 이제 무시동 시공을 하고요. 전기 장치도 이제 저희는 이제 인산철 배터리를 다 직접 이제 우리가 이제 내가 제조하는 건 아니지만 같이 합작으로 해가지고 제조를 직접 하거든요. 또 전기 시설도 인산철 직접 제조하시는 분이 다 전기 시설을 합니다. 그래서 전기 시설도 그냥 어설프게 이제 배워가지고 이제 하시는 이제 뭐 그런 분들보다는 아주 전문적인 그런 전기 시설을 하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저희 이제 전기 시설은 뭐 안전하다고 제가 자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평탄화는 보시면은 월넛 색깔이거든요. 이제 재질은 이제 자작나무로 만들었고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자작나무의 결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자작나무의 결을 그대로 살려서 walnut stain을 하였고요. 원래 walnut stain 한 다음에 오염에 강하고 그리고 이제 뭐 수분 뭐 떨어졌을 때 이제 뭐 그런데 강하게끔 이제 UV 코팅을 하였습니다. 그 적산계도 보시면은 이렇게 walnut 색깔로 이제 나무를 이렇게 이제 만들었는데, 이거는 이제 walnut 원목이에요. 원목. 제가 이제 CNC로 이제 오늘 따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제 그 홈 파고 만들고 이제 루터 치고 샌딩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walnut으로 이제 고급스럽게 밑에 이제 평탄화와 이렇게 매치를 잘 이루게 되었습니다.
저희 헤드셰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제 저희 평탄화의 이제 가격, 그리고 전기 시설의 가격은 제목에 이제 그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목에 이제 표시를 하냐면은요, 지금은 이제 이 가격은 이제 이벤트거든요. 이제 뭐 다른 데에서 이제 하시면은 뭐 거의 뭐 거짓말 아니고요. 뭐 더블 나올 거예요. 저희는 뭐 하프, 반절 가격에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제 착한 가격에 제공을 하냐면은, 지금 이제 코로나 시대잖아요. 다들 힘들어요. 뭐 저희도 힘들고 이제 모든 분들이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코로나 끝날 때까지 그 나눔의 의미로다가 이런 착한 가격으로 이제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이제 끝날 때까지 이제 이 가격으로 이제 가기로 이렇게 생각을 하였고요. 일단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은 이제 가격을 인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헤드셰프 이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전화 문의 주시든지 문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화를 못 받을 때도 많아요. 저희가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이제 시끄럽거든요. 이제 CNC 이제 돌릴 때도 시끄럽고요. 샌딩 할 때도 시끄럽고, 뭐 여러 가지 뭐 시끄러운 경우가 이제 목공을 하다 보면은 <laughs> 톱질할 때도 시끄럽고, 뭐 table saw 돌릴 때도 시끄럽고, 뭐 그런 경우가 많아요. 전화 못 받을 때가 많으니까 이제 문자 주시면은 제가 보는 대로 이제 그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제가 한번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그냥 이렇게 밟아도요, 뭐 전혀 이상 없이 그냥 밟아도 됩니다. 이제 밟아도 되고요. 여기도 그냥 밟으셔도 돼요. 그냥 쿵쿵 거려도 되고요. 뭐 어디든지 그냥 쿵쿵 거려도 이렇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 뒤에도 보시면은 쿵쿵 거려도 옆으로 이렇게 가도 이제 뭐 꺼지지 않고요. 아주 평평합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도 이제 아주 이제 평평해요. 평평하고 이제 옆쪽에도 이제 거의 이제 튼튼한 평평화가 됐어요. 이제 제가 이쪽에서 이제 성인이 이렇게 눕게 되면은 이제 공간이 한 뼘, 두 뼘, 한 뼘, 두 뼘 이상이 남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성인 한 사람, 두 사람, 어린아이, 그리고 어린아이 위에서 한 명 잘 수 있는 총 이제 4인 차박을 할 수 있는 이제 공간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천장 같은 경우에는요, 이 차는 이제 썬루프가 있어요. 썬루프가 있어서 이제 뭐 아주 살짝 달랑 말랑 달랑 말랑 하는데, 그래도 이 썬루프가 이제 조금 한 2cm, 3cm 정도 올라갔는데 이 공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이제 선루프가 없는 공간에서는 조금 불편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어떤 이제 생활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하기보다는 이제 평탄화를 평소에는 이제 접으셔 가지고 쓰시고요. 이제 주무실 때 이렇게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헤드셰프의 평탄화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